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을 전하는 하진랑입니다. 하나님이 계셔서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도 하나님이 축복하신 땅을 멋지게 정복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들어갔던 여호수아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시도록 할게요. 애굽에서 모세를 따라서 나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긋지긋하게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울 삼아서 우리의 모습을 비추어 보아야겠습니다. 우리들도 일단은 모세가 자기 백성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온 것처럼, 자, 우리 모두도 일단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살던 삶에서 벗어났습니다. 모세가 애굽에 가보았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애굽 나라에서 너무너무 지겨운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자, 모세를 만나니까 일단은 자기들의 이 지겨운 삶에서, 고통스러운 삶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따라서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두 번째 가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금 숨 좀 쉬고 어려운 것이 해결되니까 그 다음부터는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물에 빠진 것을 건져 주었더니만 그 다음에는 다 제각각 자기 갈 길로 가버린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이 신광야에서 이런 입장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더 멋있는 이상세계로 가지 못했어요. 자, 우리들도 일 차, 일단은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았습니다. 주님을 만났습니다. 자, 이제는 보다 구시대의 종교에서 그리고 보다 과거의 자기 옛 삶의 모습에서 벗어났습니다. 자, 우리가 과거에 어떻게 살았는지는 다 스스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사람이 산다는 것은 어느 나라든지 다르긴 하지만 이 정신 문제는 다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근본된 이상을, 하나님의 근본된 이상을 찾지 못했을 때는 어느 나라든지 다 똑같다는 것입니다. 저도 그렇고요. 여러분들도 그런데요. 과거의 애굽의 삶에서 이제는 벗어났습니다. 그야말로 사망의 땅, 사망의 애굽을 벗어났습니다. 그렇다면 말이에요. 이제 곧바로 직진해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땅 가나안으로, 가나안 복지로 그대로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조금 어려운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해서 거기에서 자기 주관, 자기 고집, 자기 생각을 내세우면 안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이제 애굽 사람들이 자기를 괴롭히지 않으니까, 자기를 종살이 시키지 않으니까 자기 주관을 세운 것입니다. 자신들의 그 지긋지긋한 과거의 죽음의 삶에서 벗어나서 이제 새 시대로, 새 역사로 자유로운 정말 무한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생명이 보장된 삶으로 끌고 나온 그 모세, 모세의 말을 잘 들었어야 했는데 그들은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탕감을 받고 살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사십 살쯤 되었을 때 애굽에서 나왔는데 광야에서 사십 년을 더 유리하다 보니까 팔십 살이 되어버렸어요. 자, 이제는 힘이 없어서 늙어서 가나안 복지를 들어갈 수도 없고 또 들어간다고 해도 나이가 많아서 하나님 뜻을 이룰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사십 년 동안 탕감이 끝난 다음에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불러서 다시금 가나안 복지로 가는 역사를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자손들이 같이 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구시대의 삶에서 벗어났으니까 이제 주님 말씀 잘 따라서 가나안 복지로 직진해야 되겠습니다. 모세가 가나안 복지의 정탐하러 보낸 열두 명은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자, 그 열두 명이 차고 넘치는 충만한 신앙을 가졌더라면 그들이 악평을 하지 않았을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열두 명의 지도자 중에 열 명은 평소에 살 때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그렇게 충만한 신앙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평소에 신앙이 아주 불이 붙고 아주 좋은 신앙이었습니다. 열 명의 두령들도 똑같은 것을 보았어요. 자, 그런데 왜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보지 못했을까요? 평소에 닦여져 있는 사람은 어디를 내놔도 흔들림이 없습니다. 오히려 환경이 우습게 보입니다. 태권도를 오 단 정도 배우면 아무리 등치가 큰 사람이 앞에 있어도 아주 작게 보인다고 합니다. 노래를 많이 불러보고 자주자주 청중 앞에 서본 사람들은 앞에 앉아있는 사람이 아주 작게 보이고 어린아이로 관중들이 보인다고 합니다. 그런데 노래를 많이 안 불러본 사람은 어린아이 앞에 가도 얼굴이 붉어지고 힘이 든다고 합니다. 자, 이와 같이 그 열 명의 두령들은 평소에 신앙이 약했기 때문에 현실에 가서 보았을 때 자기의 신앙이 들통나고 만 것입니다. 믿음이 들통나버리고 사물의 관찰력이 들통나버렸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평소에 얼마나 사물의 관찰력이 아주 아주 이상적이고 또 믿음이 얼마나 이상적이었던가 그때 바로 증명이 되었던 것입니다. 결국 그들 열 명의 두령은 악평을 하는 입장이 되었습니다. 왜 그들에게 악평이라는 말을 붙이는가 하면 그 열 명의 두령이 가나안 땅을 제대로 똑바로 옳게 보지 못했기 때문에 악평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렇게 말을 했죠. 하나님이 주신 땅이 틀림없다. 젖과 꿀이 흐르고 있는 걸 우리가 보았다. 정말 환경이 좋더라. 먹는 거 입는 거 모두 환경이 그러더라. 우리보다 잘 먹고 지내고 낫더라. 아, 우리는 광야 허허벌판에서 사는데 가나안 그 원주민들 사는 땅 정말 좋더라. 이렇게 여호수아와 갈렙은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열 명의 두령과 백성들은 여호수아와 갈렙의 말이 말 같지 않다고 하면서 오히려 악평한 자들, 아, 거기 가면 우리 죽는다. 절대로 가지 말자. 그들의 키가 크고 당대하다. 성이 튼튼해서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 이렇게 악평한 열 명의 두령의 그 말을, 잘못된 말을 받아들이고 그들의 말을 따르기로 결론을 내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탕감 기간 사십 년을 보내게 됩니다. 누가 저에게 묻더라고요. 아니, 삼 일이면 건너갈 요단강을 왜 사십 년 동안 건너가지 못했냐고요? 악평했기 때문이에요. 자기들이 가기 싫어서 주저앉아서 불평불만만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삼 일 만에 갈 수 있는 길을 사십 년이 걸려도 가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결국 사십 년 동안 탕감 기간을 받았습니다. 문제는 사십 년 동안 탕감을 받고 나니까 그때 애굽에서 나올 때 창창하던 젊은 사람들이었는데 이제는 늙어버린 거예요. 탕감을 받고 나서 다시 재도전을 하려고 하니까 이제는 나이가 많아져서 재도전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나이가 팔십 살이나 되었는데 다시금 적들과 싸울 힘이 없었던 거예요. 탕감은 끝났지만 말이에요. 자, 여기서 너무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렇게 사람이 자기에게 때, 때와 시기라는 것이 그렇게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젊었을 때 한 번에 하나님이 자기와 동행해 주실 때 그때 밀어붙여야 됩니다. 한 번에 제대로 못하고 주저앉게 되면 정말 큰일입니다. 두 번에서 될 일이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탕감이 끝나고 나면 그 시대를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신 가나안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한 시대의 탕감이 끝나고 나면 일단 끝나버리게 됩니다.
신광야에서 탕감이 끝났지만 나이가 먹어서 이제는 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자, 이런 것이 우리에게 교훈이 됩니다. 애굽, 그 다음에 신광야, 그 다음 가나안 복지, 이렇게 가는 그 노정이 우리의 생활 속에 누구에게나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이스라엘이 여리고성에 쳐들어가기 전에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 정탐하고 온 사람들이 여리고성 사람들을 어떻게 봤는고 하니, 이야, 그들 정말로 큰 영웅 같고 키가 구척이나 돼. 장대같이 키가 크고 그들을 보니까 너무너무 힘이 좋고 무섭고 두려워. 항우같이 보이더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대로 가나안 땅에 못 간다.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아이, 그들 보니까 메뚜기 같아. 키가 난쟁이만 하고 무릎 밑에서 노는데 싸우고 뭐고 할 것도 없어. 게임도 안 되겠더라. 가면 우리가 이기겠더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하나님의 비법입니다. 상대방을, 사람을 크게 보면 두려워서 절대로 그 사람에게 가까이 못 갑니다. 상대방을 작게 봐야 됩니다. 내가 상대방을 다스리려면 상대를 작게 봐야 되고요. 내가 다스림을 받으려면 상대방을 크게 보면 됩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그래서 그들이 가나안 복지를 포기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잘 들어보세요. 상대방이 적이 크게 보이고 아, 나 자신이 너무 작게 보인다. 이것은 망할 징조의 사고입니다. 큰 자에게 놀란 사람은 쬐끄만 강아지가 쫓아와도 질겁을 하고 도망을 가게 됩니다. 담대한 마음으로 가라. 하나님은 담대하라 하셨거든요. 담대한 마음으로 가라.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가나안에 들어가면 원주민도 있고 모든 겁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담대해야 된다라고 하신 것이었습니다. 결국 요단강을 여호수아와 이 세대들은 삼 일 만에 건너갔습니다. 애굽에서 나온 일 세대가 모세를 중심해서 사십 년 동안이나 버기적거려도 건너가지 못했던 그 요단강을 여호수아는 삼 일 만에 건너가 버렸어요. 너무나 시간 차이가 많이 나지 않습니까? 사십 년 동안 못 간 길을 여호수아는 삼 일 만에 데리고 건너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은 삼 일이면, 단 삼 일이면 건너갈 수 있는 그곳을 자기들이 악평, 불평, 불만, 원망, 징징거리고 축복받을 상황, 조건이 안 되니까 결국은 가나안 땅에 가지 못한 것입니다. 악평자는 절대로 하나님이 축복하신 가나안 땅에 못 갑니다.
긍정적인 생각이 없는 자는 절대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호수아와 이 세대들은 하나님이 주신 땅이다. 절대 믿음, 좋은 땅이다. 축복의 땅이다. 약속의 땅이다. 이렇게 선평을 하니까 삼 일 만에, 단 삼 일 만에 건너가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은요, 하나님이 축복을 해 주셔도 자기의 생각, 자기의 인식관이 잘못되어 있으면 수십 년이 돼도 거기를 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자기의 사고방식이 긍정적일 때는, 믿고 선평을 할 때는 너무너무 쉽게 단 삼 일 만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의 땅에 들어갔습니다. 담이 높아서 못 간 것도 아니었고요. 길이 멀어서 못 간 것도 아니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보면 자기의 사고 때문에, 자기의 부정적인 사고, 자기의 잘못된 사고 때문에 사고를 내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사고가 사고를 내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이야기를 통해서, 가나안 정복을 통해서 우리들의 삶을 거울을 비추어 보았습니다. 자, 하나님을 만났고 주님을 만난 우리들은 그대로 직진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의 땅으로 그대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을 전해드린 하진랑이었습니다.